안녕하십니까. 양심중고차 전주 게이트모터스 김철환입니다. 얼마 전에 올렸던 제네시스 BH380 로얄 차량, 저기 멀리 경기도 평택에서 오셔가지고 이 차량을 들고 가는데, 동사무소에서 차를 띄고요. 지금 차량은 지금 평택에 사시는 서승우 사장님께서 차량은 지금 가십니다. 그리고 이 차를 저한테 주고 가셨습니다. 2008년식 TG 그랜저, 이 차량을 저한테 주고 가셨습니다. 근데 차가 <laughs> 2008년식인데 13만 킬로밖에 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등급은 럭셔리 등급인데 여러가지를 포함시킨 것 같습니다. 나머지 영상은 저 다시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네, 제네시스는 잘 보냈습니다. 잘 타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멀리까지 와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차는 그 TG 그랜저를 지금 제가 이 차를 지금 제가 받고 이 차를 지금 가져갔습니다. 저한테 주시고. 근데 이게 2008년식 그랜저인데요. 이 <laughs> 내비가 8인치로 들어가 있네요. 와, 그리고 여기 스마트 키를 싸제로 이렇게 하셨어요. LPG는 아니고 휘발유 차량인데 상당히 관리를 굉장히 잘하신 것 같습니다. 그냥이 아니라 12년 된 차량이 키로수도 13만 3천 킬로밖에 안 뛰었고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굉장히 관리를 잘하신 것 같아요. 이런 차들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은데, 이렇게 옵션은 원래가 이 그랜저 이때 나왔던 것들은 이런 뭐 스마트키나 이런 내비게이션이 이런 게 아니었는데, 밖에서 3D로 해가지고 8인치로 그냥 아이나비 내비로 해놨네요. 블랙박스도 있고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서 관리를 했다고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렇게 인터넷 보셔도 2008년식이 13만 뛴 차가 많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지금 앞범버만 도색해서 제가 내놓으면 될 것 같고요. 실내는 제가 대충 보여드릴게요. 실내는 아주 깨끗한 편입니다. 여기는 이것은 청소하면은 다 떨어질 것 같고요. 이 실내 상당히 깨끗하게 잘 타셨고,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해요. 이것은 여기다 핸들커버를 장착하고 다셨는데 그걸 띄어서 다시 제네시스에다 붙이시고 핸들봉을 여기다가 같이 가져왔습니다. 근데 내가 아이고, 대형차인데 어떻게 핸들봉을 쓰니까는 자기는 이게 익숙해져 가지고 좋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걸 다시 띄었기 때문에 여기 보세요. 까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관리를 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비가 이게 상단으로 이쪽으로 매립되다 보니까 얘가 밑으로 내려왔어요. 얘가 원래 이쪽에 있어야 하는 건데 얘를 이쪽인데 얘를 장착하면서 얘가 밑으로 내려왔죠. 그러니까 조금 그래도 뭐 어차피 내비가 이쪽에 있어야 볼 수 있으니까 이쪽에 있으면 이상하잖아요. 근데 가죽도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성능 점검을 한번 맡아보고 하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가 참 근데 진짜 애매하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이게 2008년식인데 제가 300만원대 판매를 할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지금 소나타 가격밖에 안 되거든요. 소나타 트랜스폼 가격. 이 트랜스폼도 이 13만 뛰었고 그 다음에 무사고 차량이라고 하면은 300만원대, 400만원대 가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근데 이 그랜저는 차값도 훨씬 비싸고, 그런데 중고차 시세가 그렇습니다. 사실. 근데 <laughs> 어떻게 하겠습니까? 시세가 그런 걸 시세 흐름대로 따라가야죠.
약 300m 사거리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근데 제가 이따가 하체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외관을 보여드리겠지만, 외관은 도색 한 군데만 하면 되고 나머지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이게 차가 이정 제가 앞에 성능검사장에 지금 차가 밀려 있으니까 제가 조금 보여드릴게요. 일단 카주스트는 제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스마트키가 이걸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가. 그리고 에어백은 하나, 두 개 듀얼 에어백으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타이어, 아하, 타이어 보십시오. 타이어도 교환한 지 얼마 되지 않으신 차량입니다. 이게 한 90% 이상 남아요. 90% 이상. 타이어는 정말 90% 이상 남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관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그래서 얘는 딴 거 할 거 없습니다. 할 거 없고, 앞범버 끼신한 거, 이것을 한 판만 하면 아주 더 광택 내놓으면은 정말 차가 아주 그냥 반딱반딱하게 차차가 나올 것 같습니다. 다른 데 기스가 없어요. 이런 거야 뭐요. 광택 내면 나가는 거고. 뒷자리 한번 볼까요? 뒷자리도 벌집 매트로 해가지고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건 뭐지? 여러가지 뭐 이거 이건 별로 없는 거고요. 블랙박스는 뒤에까지 되어 있는데 이 가죽이 벗겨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타이어 4개 한꺼번에 다 교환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교환하기가 이렇게 오래된 차에다가 뭐 쉽지 않고, 솔직히 뭐 중고 타이어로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아, 10편 완 새 거네. 아, 정말 차 관리 잘 하시는 분이십니다. 굉장히 차 관리를 잘 하신 차량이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런 차들은 정말 금방 판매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중간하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그랜저 HG로 가기도 뭐하고, 근다고서 YF 소나타는 좀 비싸고, 300만원 중반대 같은 경우 이렇게 만약 한다고 하면은 정말 좋지 않겠습니까? 사람 이게 구매하기도 좀 쉽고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 번호키로 해서 이게 해놨는데 이건 제가 한번 물어봐야 할 것 같아요. 요즘에 이 번호로 해가지고 차 문은 이게 리모컨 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거 비밀번호는 제가 다시 한번 물어봐 가지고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써먹을 수 있는 거 다 써먹어야죠. 그래도 여기 보네트 같은데 이 돌판 같은 것도 없고 없어요. 그리고 앞범버 하면 되고, 여기 몰딩이 조금 키스가 있는데 끝에 부분인데 여기 정도는 이것 때문에 몰딩을 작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뒤에 트렁크도 아주 깨끗합니다. 앞범버만 하면은 어휴, 여기 달팽이가 생명이 꿈틀거립니다. <laughs> 달팽이가 또 언제 또 여기 왔네요.
이게 맨 처음 나온 모델도 아니고 그래도 TG 그랜저가 2005년부터 나왔는데 얘는 8년식이기 때문에 중간에 조금씩 바뀌었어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더럭서리 정도 그게 그렇게 얘기를 할 거야 아마 볼 때 이 TG 그랜저를 이 모델을 갖다가 그 정도로 차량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스마트 버튼도 이렇게 보이시죠? 후진 한번 더 볼까요? 어떻게 네, 후진 카메라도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제가 이분이 왜 이렇게 관리를 잘 하시나 했더니 이분이 그 고속버스 운전하신답니다. 그래갖고 키로수도 지금 13만 킬로인데 이분도 중고로 구매하신 거예요. 중고로 구매했는데 그 당시에 키로수가 몇 만이냐면은 11만 킬로에 한 4년 전인가 11만 킬로에 차를 사가지고 13만 킬로까지, 그러니까 2만 킬로밖에 안 됐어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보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 이거 제네시스를 내가 사가긴 하지만 내가 주행을 운행을 안 하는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연세가 그래도 50대 중반 이상 되셨기 때문에 내가 운행을 별로 안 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차를 내가 사야 하나? 이렇게 또 말씀하셨어요. 그 정도로 운행을 안 하지만 근데 차에 대한 관리는 굉장히 잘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꼼꼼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 차는 사람이나 차나 임자를 잘 만나야 돼요. 사람도 사람 잘못 만나면은 사기당하고 피해보고 하는 것처럼 이 차 같은 경우도 사람을 잘 만나야 꾸준하게 관리해주고 이뻐해주고 이런 차들을 만나야 좋은 것 같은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알기로는 지금 완전한 무사고 차량이에요. 물론 제가 성능을 받아봐야 알겠지만 13만 킬로에 2008년식인데 300만원대 중반대 이 정도 차량이라고 하면은 꾸준하게 특별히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하체 한번 찍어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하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체 상태 10년 넘은 차량 치고는 아주 양호합니다. 저거는 에어컨 물 떨어지는 거고, 하체는 연식에 비해서 상당히 양호하게 운행하신 것 같아요. 특별하게 부식 나가고 이런 것도 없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성능을 받고 나왔습니다. 자, 완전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이 보시면은 완전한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 2008년 1월식입니다. 전 딱 이럴 줄 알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딱 들어가서 정확히 하기 때문에 거짓말 안 하고, 저분들이 이 사람마다 성격이 틀려가지고 민원을 많이 맞아요. 뭐 예를 들어 뭐 누유가 있는데 왜 없다고 하냐 이렇게 해버리고 막 그렇기 때문에 조그만 누유만 뭐 누유 있고 하면은 바로 체크합니다. 근데 저는 이 차가 이 정도 스펙이 될 줄 알았어요. 왜냐면 차주인분이 너무 깔끔했기 때문에요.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차주인들 저를 믿고 사지 마시고요. 전 차주인분을 믿고 이 차량 사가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도색 한번 또 해가지고 광택 한번 내고 다시 한번 영상 올리겠지만 차 자신 있습니다. 이거 하체도 전혀 잡소리도 없고요. 엔진도 조용하고 타이어 뭐 나무랄 게 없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근데 이 한 명만 중반 되면은 굉장히 좋은 차, 좋은 가격 하시는 거니까 무조건 연락 주십시오.
안내에서 오후 5시를
그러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또 설명드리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차가 나올 때마다 차주인이 뭐 하신 분이고 어떻게 가져왔고 뭐 제가 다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중고차 구매하시려고 마음 먹었다면은 이왕이면은 저한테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가져온 차를 정확히 알 수 있으니까 또 그래서 마음에 들면은 그 차를 또 구매할 수 있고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구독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전주 KT모터스 김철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